나이가 조금씩 먹으면서 동생들과 혹은 회사 부기장들 간의 관계에서 꼰대가 되지 않으려고 노력을 하는데, 물론 벌써 꼰대가 됐을 수도 있고 점점 변해가고 있을 수도 있지만, 주위의 선배들을 보면 꼰대로 좀 변하는 것 같아서 얼마 전에 중학교 은사님을 만나뵐 일이 있어서 그때 한번 왜 나이가 들면서 꼰대가 되죠? 라고 여쭤보니까 이런 말씀을 하시더라고. 어릴 때는 너에게 5가지 선택지가 있었는데 1번도 해봤다가 2번도 해봤다가 3번도 해봤다가 이렇게 한다는 거지. 뭐 일을 하던 친구를 만나든 뭐 놀러 가든 먹는 걸 선택하든 어떤 거든지. 그런데 나이가 들면서 그 선택지가 똑같이 5가지 아니면 이제 경제적인 여유가 되니까 선택지가 뭐 10가지 이렇게 더 많아졌는데, 신기한 게 제일 편한 뭐 3번만 선택한다는 거야. 1, 2, 4, 5번은 이미 경험을 해봤는데 아, 나와 맞지 않는다고 판단을 하니까 그와 비슷한 상황이 오면 시행착오의 시간을 줄이려고 3번을 그냥 보수적으로 선택한다는 거야. 그래서 뭐는 딱 뭐, 뭐는 딱 뭐 이렇게 정해지게 된다는 거야. 그게 뭐야? 우리가 흔히 말하는 꼰대인 거고, 이 은사님의 말씀이 난 되게 와닿더라고. 특히 우리 조종사는 리스크를 관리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다양하게 사고하기보다는 정해진 툴로 딱 맞춰서 생각하는 능력이 발달된 사람이거든. 그러니까 꼰대로 다가갈 여지가 굉장히 많은 거야. 그래서 내가 꼰대를 사전에서 찾아봤더니 자신의 생각이나 방식이 항상 옳다고 여기는 권위적인 사람이라고 돼 있더라고. 조종사를 하면 시간이 지날수록 내가 가진 경험의 데이터가 많아질 거고, 그러면 이렇게 꼰대처럼 생각할 여지가 충분히 많아질 수 있다는 거지. 그래서 우리가 시간이 지나도 젊게 살려면 조종사들은 특히 일을 떠났을 때 기존에 했던 것들을 다양하게 선택할 필요가 있어. 먹던 것도 뭐 입던 것도 만나는 사람들도 보통은 편한 것만 하게 되니까. 혹은 너가 새로운 것을 꼭 시도하지 않더라도 기존에 하던 것들을 새롭게 해석해보는 것도 또 다른 방법인 것 같아. 그리고 나이가 들면서 시간이 빨리 흘러간다고 사람들이 이야기를 많이 해. 우리도 한번 생각해봐. 중고등학교 학창시절의 친구들과 추억은 하나하나 기억이 많이 나는데, 뭐 대학교, 군대, 회사 생활 이런 추억은 많이 없다고. 이게 더 최근에 했던 건데도 말이지. 시간이 지나면 새로운 것들이 점점 사라져서 예전에 했던 거하고 똑같이 되니까 뇌에서 기억을 하지 않는 거야. 그래서 더 시간이 빨리 지나간다고 느끼는 거지. 그래서 시간이 지나가면서 너의 일상생활에 뭐 조그만 이벤트를 만들어 보는 게 좋은 방법이라고 하더라고. 그냥 하루하루 그냥 의미 부여하는 거야. 이런 것도 좋은 방법이라고 해. 그러면 너가 주어진 시간을 길게 쓸 수가 있는 거야.
그래서 우리가 기존에 알던 것들을 새롭게 해석해 보고 너희들과 나누어 보려고 나도 이 유튜브에다가 비행에 관한 여러 가지를 다른 시각에서 보려고 노력을 하는 거고, 비행 이외의 다른 분야도 접목해서 이야기해 볼 테니까 기대해주고, 그럼 오늘 여기까지 할게.